여, 여보세요? 희완아, 정희완, 너, 너 어디야 지금?
저 지금 밖이요.
밖이라고 왜? 야, 너 지금 혼자야?
뭐 무슨 일 있어요?
어, 일, 일, 일 있지. 그, 그, 오늘 학교 축제 마지막 날이라고 불꽃놀이 하더라.
불꽃놀이요?
어, 그래. 불꽃놀이. 야, 그거 다 우리 등록금인데 안 보면 너무 아깝지 않겠니?
아, 저 근데 제가 그 일이 있어가지고 다시 연락드릴게요.
아, 그러니까 무슨 일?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디서 누구랑?
이, 가, 끊어봐야 되거든요?
희완아, 미안해. 내가 화, 화낸 거 아니고 저기 그 안 끝났지? 야, 오늘 라인업 장난 아니야. 아이브 온대, 아이브. 너 아이브 알지? 러브다이브. 그, 야, 요새 장안의 화제잖아.
어, 그 제가 지금, 제가 <laughs> 지금 전화를 못 해가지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.
너 빨리 와야 돼. 오늘. 어? 희완아, 아이브야. 여보세요? 아휴.
좀 이상한 사람 같아.